테주강과 대서양이 만나는 곳에 자리 잡은 벨렘지구. 벨렘은 15, 16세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양제국으로 군림했던 포르투갈의 역사를 보여주는 곳이다. 국토의 절반을 대서양과 접하고 있는 포르투갈 사람들에게 바다는 동경의 대상이자 정복해야 될 대상이었다. 15세기 초 포르투갈 아비스 왕조 시대 Henrique 해양 왕자의 주도로 바다는 개척되기 시작됐다. 1488년 아프리카 최남단 희망봉을 발견한 바르톨로메 디아스. 그리고 10년 후 1498년 인도 항로를 개척한 바스쿠 다 가마. 그들 탐험가들은 브라질을 정복하고 1541년엔 일본까지 원정하면서 당시 포르투갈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양제국으로 만들었다.